니하오.
아,
왜? 뭐? 빨리 온나?
싫어요.
우리 같이 찍기로 했다 이거. 온나?
아니, 내가 언제. 아, 싫어요. 절대 싫어요.
계약 안 했나 우리 에비뉴 때부터?
네.
어, 했다 이거. 어, 했다 이거.
계약 안 했어요.
어, 했다고 약속하고. 잠만
안 돼요.
부탁한다 했다 이거. 부탁해라. 출연해라 빨리.
아, 진짜 부탁해요. 저 싫어요.
아, 그러면 부탁할게. 정중히.
싫어요.
정중히 부탁할게.
싫어요.
정중히 부탁할게. 할래 말래?
싫어요. 싫어요.
한다 해라.
No.
한다 해라.
No.
얘 해라.
아, 싫어요.
어디서 지금 목소리를 고래고래 치노?
아, 진짜 싫어요.
한만
아, 뭐 한 번만이야.
하자.
싫어요. 빨리 저기 허트스토리 나오세요.
가위바위보 하자, 가위바위보 하자 그러면.
아, 예.
그럼 이기면 진짜 하는 거야?
네. 잠깐만요.
어, 진짜 니 진짜 잘못된 <laughs> 뒤졌다고.
뒤졌다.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
가위바위보.
예.
내가 니한테 한 달에 굽네 치킨 한 마리씩 쏜다. 이번 달 내, 이번 달 할당량.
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<laughs> 아무튼 잘 왔다. 나의 동료가 돼. 아, 최진주. 뭐. 집중하고 인사부터 해라고 빨리.
뭐 어떻게 해야 된대요?
그냥 네가 누군지 알려주면 되지. 응. 반가 반가.
안녕하세요.
아, 그러니까 우선 빨리 아는 언니 없냐고.
화정이밖에 없는데요.
아니, 큰 언니.
<laughs> 큰 언니 없어요.
큰 언니. 20대 후반, 30대 초반.
없어요, 그런 사람.
아, 좀 동호회 나가면 안 돼?
무슨 동호회?
아, 뭐라도 나가봐. 요리를 하든. 디오 갔다 오고 말하니까 사모님부터 다 욕하더라. 디오 가서도 그렇게 나이 많은 사람 만나냐고. 돈 내면서 왜 그렇게 돈. 난 예뻐서 만났는데 뭐 나이 많은 거 갖고도 뭐라 한 거네. 처음 봤다 여자들이.